남편의 비밀 스케줄러. 안녕하세요. 평범한 오십 대 중반 아이 둘 키우고 있는 주부입니다. 저는 예전에 은행에 근무하다가 아이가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전업주부의 길을 택하게 되었습니다. 일과 육아를 병행하고 싶은 욕심은 있었지만 아무래도 일과 육아를 병행하기에는 현실적으로 힘들었고 친정과 시댁을 도움을 받기 힘든 상황이라 어쩔 수 없었습니다. 남편은 중소회사에서 부장으로 근무하고 있고 특별할 거 없이 그냥 평범한 회사원이에요. 평소와 다를 게 없는 그런 날 왜였을까요? 정말 우연히 남편의 노트북을 열어봤더니 남편의 일정표에 매일 가족일, 가족이라는 일정이 반복돼 있는 걸 보게 되었어요. 가족일? 가족이? 이게 무슨 이상한 소리일까? 마침 남편은 샤워 중이었고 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걸 느끼며 떨리는 손으로 가족일 탭을 클릭해 보았어요. 가족일이라는 단어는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힘든 단어였어요. 우리 가족을 가족이라고 부른 적은 많아도 숫자를 붙여 구분할 이유는 없으니까요. 저는 숨을 크게 들이마셨어요. 손끝이 얼어붙은 것처럼 떨렸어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가족일은 일정 이름만 적혀 있고 세부 내용이 없었어요. 시간도 메모도 없이 단순히 제목만 매일 반복이었어요. 혹시 테스트하다가 만들어 놓은 더미일까? 아니면 업무 일정일까? 내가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건가? 온갖 생각이 쓰나미처럼 몰려 들어왔어요. 하지만 뭔가 이상하다는 직감만은 계속 들었어요. 저는 가족일 탭을 닫고 가족이 탭을 눌렀어요. 그리고 화면에 뜬 문장, 저는 그 문장 하나에 소리를 지를 뻔했습니다. 저녁 칠 시 식당 민서 생일 기념 가족 식사. 민서. 그 이름이 눈에 박혔습니다. 우리 애들 이름은 준호 서연이에요. 민서라는 이름은 처음 들어봤어요. 아니, 처음이 아니었어요. 어디선가 들은 것 같기도 하고 기억이 가물가물했어요. 손이 떨려서 마우스를 제대로 잡을 수가 없었어요. 저는 다른 날짜들을 클릭하기 시작했습니다. 토요일 오후 삼 시 민서 피아노 학원 픽업. 수요일 저녁 육 시 가족이 저녁 떡볶이 먹고 싶다고 함. 일요일 오전 십일 시 민서 피아노 콩쿨 관람. 가족이의 일정들은 구체적이었어요. 시간도 장소도 심지어 감정까지 적혀 있었어요. 반면 가족일. 그러니까 우리 일정은요? 클릭해봐도 텅 비어 있거나 저녁 약속 정도로만 간단히 적혀 있었어요. 우리 아이들 학원 일정? 없었어요. 생일? 기념일? 아무것도 없었어요. 저는 샤워실 문 쪽을 흘끔 쳐다봤어요. 물소리가 계속 들렸어요. 시간이 얼마 없었어요.
달력을 계속 넘겼어요. 한 달, 두 달, 석 달 전까지. 가족이라는 표시는 꾸준히 규칙적으로 반복되고 있었어요. 주말마다, 평일 저녁마다. 그리고 갑자기 깨달았어요. 남편이 야근한다고 했던 수요일들, 회식이라고 했던 토요일들, 거래처 미팅이라며 아침 일찍 나갔던 일요일들. 전부 가족이 일정과 겹쳤어요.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아니, 정확히는 새빨갛게 타올랐어요. 민서가 누구야? 민서가 대체 누구냐고. 소리를 지르고 싶었지만 목구멍에서 소리가 나오지 않았어요. 그때 샤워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황급히 노트북을 원래 화면으로 돌려놓고 침대에 앉아 휴대폰을 들었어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화면을 뚫어지게 쳐다봤어요.
여보 뭐해?
남편이 수건으로 머리를 닦으며 방으로 들어왔어요. 아, 그냥 뉴스 보고 있어. 남편은 평소처럼 웃으며 옷장으로 갔어요. 아무렇지도 않게. 저는 남편의 뒷모습을 바라봤어요. 이 사람이 이십 년을 함께한 이 사람이 정말 다른 가족이 있는 걸까요? 아니면 제가 오해하고 있는 걸까요? 여보. 제 목소리가 떨렸어요.
응?
요즘 일 많이 힘들지? 남편은 잠시 멈칫하더니 고개를 돌렸어요.
아, 괜찮아. 왜 무슨 일 있어?
그냥 요즘 야근도 많고 주말에도 자주 나가는 것 같아서.
아, 그게 부장되고 나니까 신경 쓸 게 많아서 그래.
남편은 자연스럽게 대답했어요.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저는 순간 제가 미친 게 아닌가 싶었어요. 하지만 제 눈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어요. 가족일 가족이. 그리고 민서. 저는 침대 모서리를 꽉 움켜쥐었어요. 내일 아침 남편이 출근하고 나면 저는 그 노트북을 다시 열어볼 거예요. 더 깊이. 더 정확하게. 진실이 무엇이든 저는 알아야만 했으니까요. 이 진실을 찾아서. 그날 밤 저는 한숨도 자지 못했어요. 남편은 제 옆에서 코를 골며 평화롭게 잠들어 있었어요. 이십 년 동안 수없이 들었던 그 코 고는 소리가 그날따라 낯설게 들렸습니다. 새벽 육 시 남편의 알람이 울렸어요.
음, 벌써 아침이네.
남편은 하품을 하며 일어났어요. 저는 자는 척 눈을 감았습니다.
여보, 나 출근한다. 오늘 저녁 좀 늦을 것 같아.
또 늦는다고요? 또 가족이 일정이 있나 봐요. 응, 조심히 다녀와. 저는 겨우 대답했어요. 현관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어요. 저는 벌떡 일어나 창문으로 달려갔습니다. 남편의 차가 주차장을 빠져나가는 게 보였어요. 준호야, 서연아. 일어나. 학교 가야지. 저는 평소처럼 아이들을 깨웠어요. 하지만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아이들이 등교하고 집이 조용해졌어요. 저는 거실 소파에 앉아 한참을 멍하니 있었어요. 노트북이 있는 서재 쪽을 쳐다봤어요.
지금 들어가서 확인하면 돌이킬 수 없어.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지경까지 온 것 같았어요. 저는 서재로 들어갔어요. 남편의 노트북을 열었어요. 다시 달력 앱을 켰어요. 가족이 일정들을 하나하나 꼼꼼히 봤어요. 그리고 패턴을 발견했어요. 매주 수요일 저녁, 토요일 오후, 일요일 오전. 거의 규칙적이었어요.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모든 가족이 일정의 장소가 우리 집에서 차로 삼십 분 거리인 구에 집중되어 있었어요. 저는 검색창에 민서를 쳐봤어요. 이메일, 문서, 사진 모든 파일을 뒤졌어요. 그리고 찾았어요. 사진 폴더 깊숙한 곳에 이십 엑스엑스 가족이라는 이름의 숨겨진 폴더가 있었어요. 클릭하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사진 속엔 남편이 있었어요. 그리고 낯선 여자. 그리고 한 열 살쯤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 세 명이 함께 놀이공원에서 찍은 사진, 식당에서 찍은 사진, 바닷가에서 찍은 사진. 남편은 웃고 있었어요. 속에서 무언가가 치밀어 오르는 느낌이었어요. 여자아이의 이름표가 보였어요. 민서. 사진 날짜를 봤어요. 가장 오래된 사진은 십 년 전이었어요. 십 년. 십 년 동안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거예요. 저는 그대로 주저앉았어요. 십 년이나 십 년이나. 눈물이 나올 것 같았지만 나오지 않았어요. 너무 충격적이어서 울 수조차 없었어요. 그때 휴대폰이 울렸어요. 문자 메시지였어요. 여보, 오늘 저녁 열 시쯤 들어갈게. 저녁 차려놓지 않아도 돼. 열 시. 오늘 달력을 봤더니 저녁 일곱 시에 가족이 일정이 있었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답장을 보냈어요. 알았어, 조심히 다녀와. 그리고 저는 결심했어요. 오늘 저녁 일곱 시 저도 그곳에 갈 거예요. 직접 눈으로 확인할 거예요. 남편의 가족이가 누구인지. 삼. 목격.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저는 거울 앞에 서 있었어요. 화장을 고쳐야 할지 모자를 써야 할지 고민했어요. 들키면 안 되니까요. 결국 선글라스와 마스크 그리고 평소에 잘 쓰지 않던 검은색 모자를 챙겼어요. 마치 드라마 속 주인공처럼 입고 나니 스스로가 우습게 느껴졌어요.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지? 스스로가 한심하게 느껴졌지만 멈출 수가 없었어요. 달력에 적힌 주소를 내비게이션에 입력했어요. 삼십 분을 운전해서 도착한 곳은 생각보다 조용하고 아늑한 동네였어요. 새로 개발된 주거단지 같았어요. 레스토랑은 작은 상가 이 층에 있었어요. 저는 길 건너편 카페에 차를 세우고 창가 자리에 앉았어요. 레스토랑 입구가 훤히 보이는 위치였어요. 육 시 오십 분. 손이 떨려서 커피잔을 제대로 잡을 수가 없었어요. 칠 시 정각. 검은색 차 한 대가 레스토랑 앞에 섰어요. 남편이 차였어요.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식은땀이 계속 났어요. 운전석에서 남편이 내리고 뒷좌석 문을 열으니 한 여자아이가 뛰어내렸어요. 사진에서 봤던 그 아이 민서였어요.
그리고 조수석에서 한 여자가 내렸어요. 삼십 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단정한 인상의 여자였어요. 남편은 민서의 손을 잡고 여자는 남편의 팔짱을 꼈어요. 세 사람은 웃으며 레스토랑으로 들어갔어요. 가족처럼. 저는 그 장면을 멍하니 바라만 봤어요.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어요. 마스크가 젖는 게 느껴졌어요. 진짜였구나. 사진으로 봤을 때도 충격적이었지만 실제로 눈으로 보니 더 잔인했어요. 남편이 저 아이 손을 잡는 모습, 저 여자의 팔짱을 끼고 웃는 모습. 우리 애들한테도 저렇게 했었나? 아니, 언제부터 우리한테는 저런 표정을 짓지 않게 됐지? 레스토랑 유리창 너머로 그들이 보였어요. 남편은 여자아이 옆에 앉아 뭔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었어요. 민서라는 여자아이가 웃는 게 보였어요. 여자는 남편을 바라보며 미소 짓고 있었어요. 케이크가 나왔어요. 초가 켜진 작은 케이크. 아, 생일이구나. 정말 저 여자아이의 생일이었구나. 남편과 그 여자가 함께 생일 축하 노래를 불렀어요. 민서가 촛불을 후 하고 불었어요. 저는 핸드백에서 휴대폰을 꺼냈어요. 떨리는 손으로 사진을 찍었어요. 한 장, 두 장, 세 장. 증거가 필요했으니까요. 그들은 여전히 행복해 보였어요. 저는 점점 더 차가워졌어요. 커피는 진작에 식었고 카페 직원이 두 번이나 다른 메뉴를 주문할 거냐고 물어봤어요. 여덟 시 이십 분쯤 그들이 레스토랑에서 나왔어요. 저는 몸을 더 숙였어요. 남편이 계산을 했는지 영수증을 받아 지갑에 넣는 게 보였어요. 세 사람은 주차장으로 걸어갔어요. 민서는 남편과 그 여자 사이에서 두 사람의 손을 각각 잡고 깡충깡충 뛰었어요. 차에 타기 전 남편이 그 여자를 꼭 안았어요. 저는 고개를 돌렸어요. 더 이상 볼 수가 없었어요. 차 시동 소리가 들리고 남편의 차가 떠났어요. 저는 한참을 그대로 앉아 있었어요. 카페 직원이 와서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손님 괜찮으세요? 얼굴이 안 좋아 보이시는데. 아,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자 다리에 힘이 풀려서 비틀거렸어요. 차에 돌아와 핸들을 잡았어요. 휴대폰에 남편한테서 문자가 와 있었어요. 지금 퇴근. 곧 들어갈게. 저는 한참을 그 문자를 쳐다봤어요. 그리고 답장을 보냈어요. 응, 기다릴게. 집으로 가는 삼십 분 내내 저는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어요. 아니, 생각이 너무 많아서 정리가 안 됐어요. 이제 어떻게 하지? 당장 따져야 하나? 아니면 증거를 더 모아야 하는 건가? 애들한테는 뭐라고 말하지? 이혼해야 하나? 그럼 당장 어떻게 먹고 살지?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니 거실 불이 켜져 있었어요. 남편이 소파에 앉아 티비를 보고 있었어요.
어, 여보 어디 갔다 와? 차가 없길래.
남편은 평소처럼 웃으며 물었어요. 저는 현관에 가방을 내려놓으며 대답했어요.
응, 마트 다녀왔어.
아, 그래? 수고했어, 저녁은?
먹었어. 당신은?
나도 회사에서 먹고 왔어.
거짓말. 방금 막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케이크까지 먹고 온 사람이. 저는 남편 얼굴을 물끄러미 쳐다봤어요.
왜 그래? 내 얼굴에 뭐 묻었어?
아니, 그냥. 저는 방으로 들어갔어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어요. 핸드백 속 휴대폰엔 오늘 찍은 사진들이 저장되어 있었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언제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까요? 아니면 모르는 척 계속 살아야 할까요? 사. 침묵의 일주일. 그날 밤 이후 일주일이 지났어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평소처럼 아침을 차려주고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고 남편이 퇴근하면 저녁을 차려주고 모든 게 평소와 똑같았어요. 겉으로는요. 하지만 속으로는 매일매일이 지옥 같았어요. 욕이 목 끝까지 나오는 걸 울컥울컥 삼켰어요. 남편이 다녀올게 하고 현관문을 나설 때마다 저는 속으로 물었어요. 오늘은 가족일로 가는 거야? 아니면 가족이로 가는 거야? 남편이 오늘 저녁 늦을 것 같아 라고 문자를 보낼 때마다 저는 노트북을 열어 달력을 확인했어요. 역시나 가족이 일정이 있었어요. 수요일 저녁 남편은 또 늦는다고 했어요. 저는 남편 핸드폰에 몰래 핸드폰의 위치를 확인하는 앱을 깔았어요. 저녁 칠 시 남편의 위치는 구였어요. 저는 식탁에 혼자 앉아 식은 저녁을 먹었어요. 준호가 물었어요. 엄마, 요즘 아빠 너무 늦게 들어오는 거 아니에요? 예전엔 이렇게까지 안 늦었는데. 응, 요즘 회사 일이 많나 봐. 그래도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아빠도 좀 쉬어야 하는데. 착한 우리 아들. 아빠가 정말 회사 일 때문에 늦는 거라고 믿고 있는 우리 아들. 그러게. 엄마가 한번 얘기해 볼게. 거짓말이었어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으니까요. 밤 십일 시 남편이 들어왔어요. 너 아직 안 잤어? 오늘 진짜 죽는 줄 알았네. 남편은 피곤한 척 소파에 벌러덩 누웠어요. 저는 남편을 물끄러미 쳐다봤어요. 연기하는 거야? 정말 피곤한 거야? 힘들었어?
응, 거래처랑 미팅이 길어져서 저녁도 거기서 먹었어.
너는 거짓말이 참 쉽구나. 오늘 남편은 레스토랑이 아니라 구에 있는 한 아파트에 있었어요. 아마도 그 여자 집이겠죠. 그래, 씻고 자.
응.
남편이 샤워실로 들어갔어요. 저는 남편 가방을 열었어요. 지갑을 찾아 영수증을 뒤져 치킨집 영수증을 찾았어요. 오늘 날짜 구지점. 치킨을 먹었구나. 가족이랑. 저는 영수증을 다시 지갑에 넣었어요. 샤워가 끝나고 남편이 나왔어요.
여보, 내일 토요일인데 우리 애들이랑 어디 갈까? 놀이공원이라도?
남편이 웃으며 제안했어요. 저는 달력을 떠올렸어요. 내일 토요일 오후 두 시 가족이 민서 피아노 콩쿨 응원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토요일? 당신 내일 시간 돼?
오전엔 좀 바쁜데 오후 다섯 시 이후면 괜찮을 것 같은데?
다섯 시 이후라고. 민서 피아노 콩쿨 끝나고 나서? 그래, 그럼 저녁 때 나가자.
좋아.
남편은 기분 좋게 침대에 누웠어요. 저는 화장실에 가서 물을 틀었어요. 그리고 소리 없이 울었어요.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언제부터 이렇게 된 걸까요? 십 년. 십 년 동안 남편은 두 가족을 오갔던 거예요. 그리고 저는 십 년 동안 아무것도 몰랐던 거예요. 금요일 아침. 저는 결심했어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말해야 해. 하지만 어떻게 말을 꺼내야 할지 몰랐어요. 여보, 당신 다른 여자 있지? 라고 대놓고 물어야 하나? 가족이가 뭐야? 라고 따져야 하나? 아니면 증거 사진들을 쫙 펼쳐놓고 이게 뭐야? 라고 해야 하나? 저는 하루 종일 고민했어요. 그러다가 문득 이상한 생각이 들었어요. 그 여자는 나를 알까? 그 여자도 나 같은 입장일까? 아니면 그 여자는 남편이 결혼한 줄 알고 있을까? 저는 남편 노트북을 다시 열어 이메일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찾았다. 그 여자와 남편이 주고받은 이메일들 가장 최근 이메일을 열어봤어요. 보낸 사람 김지연. 받는 사람 남편 이메일. 제목 민서 학예회. 여보, 다음 주 목요일 민서 학예회예요. 꼭 와줘야 해요. 민서가 작년엔 아빠가 안 와서 많이 속상해했거든요. 이번엔 꼭 와줘요. 사랑해요, 여보. 저는 화면을 멍하니 쳐다봤어요. 여보라고 불렀어요. 사랑해요라고 했어요. 그 여자도 남편을 남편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확신이 들었어요. 이 여자는 우리의 존재를 알고 있구나. 이런 사소한 대화들을 이메일로 한다는 게 말이 되지 않았어요. 저는 더 이전 이메일들을 봤어요. 오 년 전, 삼 년 전, 작년. 모두 평범한 부부의 대화였어요. 오늘 저녁 뭐 먹을까? 민서 학원비 입금했어요. 이번 주말에 영화 보러 갈까요? 당신 생일 선물 뭐가 좋을까요? 저는 손으로 입을 막았어요. 법적으로 결혼한 건 아니겠지만 남편은 사실상 두 가정을 꾸린 거예요. 십 년 동안. 십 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왜? 어떻게? 도대체 왜? 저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어요. 휴대폰을 들었어요. 눈물이 참을 수 없이 흘렀어요. 구역질이 나왔어요. 나쁜 놈, 나쁜 놈, 나쁜 놈. 오늘 저녁 우리 둘이서만 얘기 좀 해요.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일 분 후 답장이 왔어요.
무슨 일이야? 괜찮아?
나 괜찮아요.
그냥 할 말이 있어요.
알았어. 오늘 일찍 들어갈게.
저는 휴대폰을 내려놓았어요. 오늘 밤 모든 걸 말할 거예요. 더 이상 모르는 척할 수 없어요. 나를 위해서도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도. 이 편에서 계속.